아멘. 아유, 진짜 잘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 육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 육 장 십육 절 말씀. 여호수아는요, 여러분, 성경책 여기 끝에 색인에 보면 수라고 써 있어요. 어, 미리 찾아놓고 기다리고 있는 친구들도 있네요. 자, 우리 친구들 점점 성경 찾는 속도가 빨라지고 있네요. 우리 친구들이 많이 자란 것 같아서 전도사님 기분이 엄청 좋아요. 자, 우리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여호수아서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일곱 번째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주셨느니라. 아멘. 자, 오늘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나누려고 하는 설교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이루시는 분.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래요. 이 제목을 가지고 같이 성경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하는데, 자, 우리가 일 부 때 성공한 친구들이 없었어. 그래서 이제 이 부 때 해봤으면 좋겠어. 자, 우리 여기 앉아있는 친구들 중에 내가 목소리가 크다. 그쵸, 그쵸. 아, 그래요. 아, 자, 그래요. 다 크지. 자, 좋아요. 자, 이제 손을 내리고, 자, 선착순 다섯 명 나오세요. 선착순 다 나, 나오면 되는 거예요. 다섯 명. 아, 자, 이제 그만, 그만. 어, 네, 좋아요. 아, 네, 적극적이에요. 자, 왜 나왔냐면, 그래요. 우선, 자, 우리 친구들, 그래요. 아우, 너무 적극적. 알았어요. 자, 왜냐하면 뭐 할 거냐 하면, 목소리가 크니까 그 목소리를 크게 하면 이 종이가 좀 날아가지 않을까? 뭐 지금이라도 안 될 것 같으면 다시 들어가시던가요. <laughs> 어떡할래요? 자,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아, 근데 너무 많은데 우리 친구들? 자, 그래도 한번 해보자. 자, 줄 서세요. 자, 줄을 서세요. 자, 줄 서서 한 명씩 우리 친구들 한 명씩 나와서 이 종이 고함 딱 지르면 종이가 넘어가는, 이렇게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잘 봐야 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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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자, 일 번 나오세요. 나, 선율이 나오세요. 아니요, 그럼 들어가야 돼요. 자, 시작. 자, 보여주세요. 당신의 목청을 보여주세요. 가까이 와서 소리 한번 이렇게 지르면 돼요. 네, 지르세요. 자, 시작. 어, 종이가 이렇게 떨렸지만 움직이진 않았어요. 자, 자, 시작. <laughs> 와, 우리 진짜 크다. 시작. 자, 어, 네, 소리는 굉장하지만 종이는 움직이지 않았어요. 예찬이, 시작. 예찬아, 뭐 화난 일 있어? <laughs> 아, 그래서, 아우, 목청 장난 아니네요. 자, 시작. 어, 자, 휘야. 어, 좋아요. 와, 진짜, 와, 굵고 묵직한데? 자, 주아. 오, 오, 근데 종이 좀 움직인 것 같아. 자, 시작. 자, <laughs> 자, 시작! 자, 자, 우리 친구들 종이가 사실 종이가 움직이진 않았어요. 움직인 거 봤어요? 움직인 거 봤어요? 아니, 그건 내가 손을 떨려서 힘들어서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런 것 같았어요? 아, 자, 아, 우리 친구들이 종이가 움직인 것 같았다고 했는데 전도사님이 이게 힘이 들어서 손이 잠깐 떨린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우리 친구들 소리 컸어요? 안 컸어요? 진짜 컸죠? 자, 우리 앞에 나온 친구들 박수 한번 쳐줄까요? 와, 우리 친구들이 종이를 움직이진 않았지만 그래도 앞에 나와서 내가 이만큼 목청이 크다는 걸 확실히 보여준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자, 우리 앞에 나와서 해보니까 어때요? 내가 목소리가 진짜 큰데 그래도 이 종이 움직이는 게 쉬웠어요, 동아? 쉽지 않았죠. 맞아요. 목소리가 진짜 진짜 컸는데 이 얇은 종이 한 장 이렇게 움직이는 게 이렇게 어려운 일이에요. 자, 근데 함성으로 종이를 움직이는 것도 너무너무 힘든데 우리가 함성을 질러서 벽이 무너지게 할 수 있을까? 있어요? 안 될 것 같은데? 금도 안 될 것 같은데 금 가는 것도 안 될 것 같은데요? 가능할까요? 자, 이거 왜 했냐면은 자, 자, 여러분, 자, 전도사님 이야기 좀 들어보세요. 자, 오늘 성경 이야기에 함성을 질렀더니 성벽이 무너진 이야기가 나와요. 진짜 놀랍죠? 자, 그래요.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또 처음 듣는 친구들도 있으니까 자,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구약성경 여호수아서에 나오는 이야기를 들어볼 거예요. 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첫 길목에서 엄청 크고 튼튼한 성을 만나요. 그 성 이름이 뭐냐 하면 음, 여리고성. 무슨 성이라고요? 음, 그래요. 여리고성이 있어요. 근데 여리고성에 사는 사람들은 들은 적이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에 대해서 들은 적이 있단 말이에요. 뭐라고 들었냐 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래. 그 소문을 듣고 여리고성 사람들은 바싹 긴장하면서 살고 있었어요. 근데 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는 사람이 누구였냐 하면은 오, 맞아요. 모세 다음에 여호수아예요. 누가 다스리고 있었다고요?
그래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고 지도하고 있을 때였어요. 근데 여호수아는 여리고성을 지나가야 하니까 이 성이 어떤 곳인지, 얼마나 튼튼하고 어떤 상황인지 알아봐야 하니까 정탐꾼을 보냈어요. 정탐꾼을 아, 열두 명, 아, 너무 많아요. 오늘은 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어요. 자, 그래서 여호수아의 말을 따라서 두 명의 정탐꾼이 여리고성으로 들어갔는데 누구네 집에 갔냐 하면, 오, 성경 이야기를 벌써 다 알고 있는 친구들이 있구나. 라합이라는 여자의 집에 머무르게 되었어요. 음? 음. 누구네 집이요? 어, 라합의 집에 있었어요. 문 열어라! 이스라엘에서 온 정탐꾼들을 끌고 오라는 왕의 명령이다. 어서 문을 열어! 라합의 집에 이스라엘에서 온 정탐꾼들이 왔다는 소문이 퍼져서 왕이 이 정탐꾼들을 잡아오라고 한 거예요. 그런데 이미 라합이 이 정탐꾼들을 지붕에 숨겨줬어요. 숨겨줬어요. 숨겨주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호와께서 이 땅과 하늘의 주인이시고 참 하나님이시라는 걸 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이 땅을 당신들에게 주실 거라는 걸 난 알고 있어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다음에 여리고성을 차지하게 되면 자신과 그리고 자신의 가족들을 꼭 살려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정탐꾼들이 이 이야기를 듣고 아, 그럴게요 라고 약속을 하면서 한 가지 당부를 해요. 어떤 당부를 하냐 하면 우리가 당신을 알아볼 수 있도록 붉은 줄을 창문에 잘 매어놓으라고 당부했어요. 이렇게 라합의 도움으로 이 두 정탐꾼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리로 잘 돌아올 수 있었어요. 자, 시간이 흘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 근처에 도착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 성에 와보니까 정말 성이 튼튼하고 견고한 거예요. 결코 무너질 것 같지 않은 이 성을 어떻게 해야 할까라고 고민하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냐 하면 내가 여리고성에 속한 모든 것을 네 손에 넘겨주었다. 넘겨주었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이스라엘 군사들은 매일 한 바퀴씩, 몇 바퀴씩이요? 한 바퀴씩 육 일 동안 여리고성을 조용히 돌아라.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날에는 제사장들이 나팔을 부는 동안 성을 일곱 바퀴를 돌고 다 돌고 난 다음에 제사장이 나팔을 길게 불면 백성들이 크게 함성을 지르고 성으로 진격하면 그때 이 성이 무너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자, 이 백성들은 여호수아를 통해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고, 그렇게 해서 군사들과 또 나팔 부는 일곱 제사장, 그리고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 그리고 뒤에는 이스라엘 군사들이 줄을 지어서 이 여리고성을 돌았어요. 하루에 몇 바퀴씩요? 음? 한 바퀴씩, 한 바퀴씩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이렇게 열심히 돌았는데 이 성이 조금도 무너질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여섯째 날까지 성벽을 묵묵히 잘 돌았어요. 자, 그리고 몇 번째 날이 되었을까요? 음, 일곱 번째 날, 일곱 번째 날이 되었어요. 마침내 그 일곱째 날이 되어서 제사장들이 나팔을 부는 동안 몇 바퀴를 돌게요? 아우, 잘 들었네요. 맞아요. 제사장들이 나팔을 부는 동안 일곱 바퀴를 돌았어요. 일곱 바퀴를 돌고 제사장들이 숨을 크게 들이쉬고는 힘차게 나팔을 불었을 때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되었는지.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나팔 불 때 우리 친구들도 같이 함성을 들려주세요. 자, 한번 제사장들이 나팔을 한번 부는 걸 볼게요. 자, 함성 부! 성 무너졌어. 얘들아, 이제 성 무너졌어. 그만. 그래. 어우, 여러분. 어우, 네. 성이 무너졌어요, 여러분. 자, 이제 성벽이 무너졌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성 안으로 진격해야죠. 자, 이렇게 여리고성이 무너졌고 백성들은 성 안으로 들어가서 전쟁을 이어갔어요. 자, 근데 이때 정탐꾼들이 누군가의 집으로 막 가고 있었어요. 누구네 집에 가고 있었을까요? 그래요, 맞아요. 라합. 약속했잖아요. 그래서 라합과 그의 가족들은 생명을 건졌고 또 이 놀라운 이야기는 주변에 있는 나라에 많이 많이 퍼졌다라는 이야기, 오늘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설교 제목 기억해요? 설교 제목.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약속을 어기시는 분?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었는데, 자, 여러분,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는 정말 정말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에요. 자, 여호수아에게 이 성을 너희에게 주었다라고 말씀하시고 또 그 약속을 지키셨어요. 근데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디를 하, 어디를 향해 가고 있죠? 어디를 향해 가는 중에 여리고성을 만난 걸까요? 음, 그래요. 가나안 땅을 가는 과정 중에 여리고성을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지금 계속 계속 나아가고 있는 중이에요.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이 땅을 주겠다라고 그 말씀하신 약속이 저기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훅 들어다가 가나안 땅에다가 순간이동시켜서 약속을 이루신 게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그럼 어떻게 이루셨냐? 아브라함 때부터 오랜 시간이 흘렀어요. 그리고 그때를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선택하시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약속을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리고 라합 이야기 하나 더 해줄게요. 자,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절히 간절히 기다리던 구원자 예수님을 다른 나라 사람이던 이 라합의 후손으로도 태어나게 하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가 살다 보면요, 하나님 약속이 너무너무 터무니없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자, 봐요. 성을 일곱 번 돌고 함성 지르라는 것처럼 하나님 약속이 너무 터무니없게 느껴질 때도 있고요. 또 우리가 기대했던 거랑 달리 하나님 약속이 너무너무 천천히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사실 이루어지고 있는 건지도 잘 모르겠어요 라고 생각할 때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뭐를 잊지 않았으면 좋겠냐 하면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더디게 이루시는 것 같고 또 터무니없이 느껴질 때도 있지만 오늘 우리 성경 말씀을 통해서 배운 것처럼 가나안 땅을 향해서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시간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친구들 같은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방법으로 약속을 이루신다는 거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우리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물리치게 하시고 또 나중에 끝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되었다는 거 우리 친구들 잘 알고 있잖아요. 자, 그러니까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도 하나님이 많이 많이 사랑하시고 믿음의 사람으로 택하여 주셨으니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약속을 잘 믿고 순종으로 응답한 여호수아 그리고 라합처럼 하나님 말씀대로 또 믿음으로 항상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다 같이 기도할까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은 하나님 말씀을 통해 약속을 꼭 이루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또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 우리의 삶에서 때로는 하나님의 약속이 너무너무 더딘 것 같이 느껴질지라도 끝내 그 약속을 이루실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시고 또 그 안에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평안케 하시고 또 담대하게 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